오월 십이일 내일의 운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내일은 경오일입니다. 경오일. 또 금요일이기도 하네요. 그죠? 경, 경오일이라는 것은, 경이라는 글자는 어떤 결실, 마무리, 뭔가 그런 어떤 부분의 기운이 있는 것이라면, 오는 뭔가 확정되는 거죠. 그 목에서 인에서 시작해서 오에서 어떤 것이 확정된다. 그죠? 그러니까 굉장히 결실과 화기운, 화금이 이렇게 뭉쳐있는 날은 뭔가가 효율적인, 그죠? 실용성이 있는 그런 날이라고 봐도 됩니다. 뭔가가 결정 지어졌으면 하는 것이 확정되는 날, 뭔가가 확실히 결과가 나오는 날, 뭐 이렇게 보셔도 좋습니다. 어떤 실용성, 확실하게 뭔가 결, 결론이 나는 날, 이게 이제 경오일의 어떤 특성으로 보셔도 됩니다. 아, 그걸 전제해 놓고 띠별로 보면 쥐띠, 쥐띠는 어, 뭐 내일 하루 운이 전반적으로 좋다라고 볼 수 있어요. 어, 점점 하루를 보냈을 때 점점 점점 아침보다는 처음에 생각했던 것보다는 결과적으로 좋은 하루를 보낼 수 있는 어떤 요소가 있는 날로 보여집니다. 전반적으로 음, 자기가 생각하는 바들이 오늘 하루 그래도 마무리를 잘 지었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 날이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돈의 흐름도 괜찮습니다. 사람관계, 인간관계, 애정운도 대체로 좋습니다. 사건, 사고 특별히 문제되거나 그렇지는 않습니다. 승부나 결과를 봐야 될 일이 있다면, 선택해야 될 일이 있다면 하지 않는 게 좋겠습니다. 소띠는 어, 뭐 주변에부터 시비라든지 소송이라든지 분쟁이라든지 어떤 그런 요소가 있는 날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어떤 이권을 놓고 다툴 수 있는 뭔가 그런 수 있는 소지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날들은 되도록이면 자기가 말이라든지 행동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을 좀 조심하실 필요가 있고, 괜히 시비가 붙어서 어떤 부분으로 발전될 수 있는 소지가 충분히 있으니까 타인의 의견을 좀 존중하는 어떤 그런 마음을 가지시는 게 좋습니다. 돈의 흐름은 돈이 지출이 좀 많을 수 있고 애정관계도 좀 다툼이 생길 수 있는 그런 날로 보여집니다. 사건 사고는 좀 우울증 같은 거, 질병 같은 경우는 우울증 같은 거 이런 게 생길 수 있는 부분으로 보여지고, 승부나 뭔가 결과를 선택해야 될 일이 있다면 하지 않는 게 좋겠습니다. 범띠는 대체적으로 뭐 그래도 오늘 하루 잘 보냈다, 좋다, 뭔가 남았다, 뭔가 소득을 봐야 될 일이 있다면 결실을 볼 수 있는 날, 준비하고 있었던 것이 있다면 결과가 나오는 날, 뭔가 소득이 생기는 날, 이권이 생기는 날, 뭐 어떤 그런 어떤 기운이 있는 날로 봐도 좋습니다.
돈의 흐름도 괜찮고 애정관계도 좋습니다. 어, 사건 사고 특별히 문제되거나 그래 보이지는 않습니다. 승부나 결과를 봐야 될 일이 있다면 뭐 승부나 결과를 보는 것은 하지 않는 게 좋겠습니다. 어, 토끼띠, 토끼띠는 어, 내일 하루 뭐 당장 결과가 나오는 어떤 그런 운은 아니고 결과가 곧 나올 것 같아서 기다리고 있고 준비하고 있고 어, 인내를 가지고 좀 참고 있는 어떤 그런 부분을 보여줍니다. 그래서 초조하게 굴고 막 급하게 뭔가 행동하려고 하다 보면 잘못된 선택을 할 수 있으니까 좀 느긋하게 가지, 마음을 갖고 이렇게 행동하면 결과적으로 자기가 원하는 어떤 바를 얻을 수 있을 겁니다. 돈의 흐름도 대체로 괜찮고 애정관계도 괜찮습니다. 사건 사고 특별히 문제될 건 없어 보이고, 음, 승부나 어떤 것을 선택해야 될 일이 있다면 선택하지 않는 게 좋습니다. 용띠, 용띠는 뭔가 어, 분쟁이라든지 다툼이라든지 어, 인간관계에서 있었다면 그런 부분이 해소될 수 있는 어떤 그런 걸로 보여지고, 옛날부터 해오던 일 뭐 이런 부분보다는 새롭게 시도하는 것, 무거운 것은 벗어나고 새롭게 시도하는 것, 뭐 이런 어떤 부분의 운으로 볼 수가 있어요. 서로 협력하고 이렇게 하면 대체적으로 좋은 결과가 있을 것이고, 뭐 서로가 이제 다툼을 한다든지 이렇게 하면 오히려 좀 문제가 되겠죠. 다툼을 해서 좋을 건 없습니다. 돈의 흐름은 대체로 양호한데 지출은 좀 많다라고 볼 수, 볼 수가 있고, 애정관계는 좋습니다. 사건 사고 특별히 문제되거나 그렇지는 않습니다. 승부나 결과를 봐야 될 일이 있다면 그건 하지 않는 게 좋겠습니다. 뱀띠, 뱀띠는 뭐 내일 뭐 주말이고 하니까 그 금요일이고 하니까 모임이라든지 사람들하고 관계 어울리는 거라든지 같이 뭔가 행동하는 거, 뭐 주말에 어떤 그 계획을 잡는다든지 뭐 이렇게 해도 좋을 것 같아요. 전반적으로 사람들하고 어울려서 모임하는 것 자체가 대체로 좋다. 그러니까 노는 거의 모임만 뿐만 아니라 업무적인 문제, 새로운 일에 대한 어떤 문제, 뭐 가족 간의 어떤 문제 전반적으로 다 같이 풀어나가기 좋은 기운을 가진 날이다라고 볼 수 있어요. 돈의 흐름도 괜찮고 애정관계도 특별히 문제되거나 그렇지 않습니다. 사건, 사고 특 문제되지 않습니다. 지병은 조금 조심해야 될 부분이 있네요. 승부를 보거나 결과를 봐야 될 일이 있다면 어, 보는 게 좋겠습니다. 말띠, 말띠는 말띠도 내일 뭐 모임 같은 건 좋은 기회가 될 것 같아요. 모이고 사람들하고 이렇게 모여서 뭔가 도모를 하면 오히려 그것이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는 그런 운이네요. 사람들 어, 회식을 해서 그 어떤 그런 부분으로 푸는 것도 그렇고 가족의 모임도 그렇고 전반적으로 어쨌든 뜻을 모아서 뭔가 할 수 있는 어떤 그런 일들은 대체로 좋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음, 돈의 흐름도 괜찮고, 어, 애정관계도 좋습니다. 어, 사건, 사고 관계나 이런 것들은 뭐 사람들이 많이 모이면 조금 분쟁에 대한 부분은 좀 조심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승부나 결과를 봐야 될 일이 있다면 그건 하지 않는 게 좋겠습니다. 음, 양띠, 양띠는 에너지가 대체로 좀 활발하고 자기를 홍보하고 알리고 뭔가 적극적으로 뭔가 행동을 해도, 어, 그, 그런 어떤 부분이 대체로, 어, 수용이 되고 통용이 될 수 있는 정도의 운이다라고 볼 수 있어요. 근데 이제 너무 그 힘이 있을 때 지나치는 부분에 대해서는 항상 경계해야 되겠죠. 그런데 이제 경쟁자가 생기고 다툼이 생기고 막 이렇게 하는 일이 생긴다면 자기가 적극적으로 행동해도 어떤 자기가 원하는 바를 얻을 수 있는 어떤 그런 운기는 된다라고 볼 수 있어요. 돈의 흐름도 대체로 좋고 애정관계는 자기 고집대로 하기 때문에 조금 불리한 부분은 있습니다. 사건 사고는 특별히 문제되거나 그렇지는 않고 승부나 결과를 봐야 될 일이 있다면 승부나 결과를 보는 게 좋습니다. 음, 양띠가 로또를 사시는 분이 있다면 내일 살 것을 권해드립니다. 뭐 내일이 그래도 뭐 하루 중에 양띠 운이 그래도, 어, 그런 게 사는데 좀 적합해 보입니다. 양띠는, 어, 로또방의 문이 남쪽으로 향해서 출입을 왔다 갔다 하는 그런 로또방을 선택하는 것이, 어, 자기인데 조금 더 행운을 가져다 줄 수 있습니다. 원숭이띠, 원숭이띠는, 음, 한 주의 마무리, 뭐 어떤 그런 부분의 기운도 있고 하니까 또 경오라는 그것이 뭔가 한 번쯤은 매듭 지어주고 마무리 지어주고 이렇게 한 번쯤 하면 또 새로운 주말을, 새로운 주간을 시작할 수 있는 어떤 에너지가 될 수 있으니까 인간관계든 업무든 한 번쯤은 딱 정리정돈 한 번 하고 넘어가는 거, 그런 부분이 좋아 보입니다. 그래서 너무 미적미적하게 끌어두는 것은 꼭 좋은 것만은 아니니까 한 번쯤은 냉정하게 딱 청산하는 거, 그것도 필요해 보입니다. 인간관계도 그렇고 업무도 그렇습니다. 돈의 흐름은 괜찮습니다. 돈의 흐름은 괜찮고 애정관계도 이제 그렇게 함으로써 좀 분쟁은 생길 수 있겠지만 그것이 오히려 더 좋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사건 사고는 특별히 문제되거나 그렇지는 않고 승부를 보거나 결과를 봐야 될 일이 있다면 하는 게 좋습니다. 닭띠, 닭띠는 어, 기본적으로 좀 소통이 좀 잘 안 되는 날, 의사가 잘 전달되지 않는 날, 서로가 마음이 잘 안 맞는 날, 뭐 이렇게 보여집니다. 서로가 타협이 잘 안 돼서 오히려 좀 문제가 될 수 있으니까 이런 날 자기 고집만 내세우면 그 좋은 이미지를 줄 수 없겠죠. 그러니까 이런 날은 오히려 상대인데 말만 들어두고, 들어두는 거, 그걸 수용하고 꼭 그걸 떠나서 들어두는 것 자체만으로도 괜찮습니다. 들어두고 또 뒤에 자기 생각이 다르다면 자기 생각을 표명해도 되겠죠. 근데 바로 내일 같은 경우에 자기 마음을 전달하거나 자기 뜻을 관찰하려고 하면 오히려 문제가 될 수 있다라고 볼 수 있어요.
돈의 흐름은 좀 불리해 보이고 애정관계도 좀 불리해 보입니다. 사건 사고는 특별히 문제되거나 그렇지는 않습니다. 승부나 결과를 봐야 돼, 선택을 해야 될 일이 있다면 하지 않는 게 좋겠습니다. 음, 개띠, 개띠도 내일 같은 경우는 뭔가 자기가 원하는 대로 풀려가는 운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자기 상황을 좀 벗어나고 싶고 상황을 좀 피하고 싶고 하는 그 어떤 그런 운이라고 볼 수 있어요. 이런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어, 내일 결정하기보다는 하루쯤 쉬어가는 거죠. 하루쯤 관찰하고 관망하고 이렇게 빠져서 있어주는 것이 훨씬 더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적극적으로 풀기보다는 차후를 기약하는 게 좋아 보입니다. 음, 돈의 지출은 좀 많을 수 있습니다. 애정관계도 조금 불리해 보이고 사건 사고나 질병관계는 심리적인 불안이라든지 심리가 좀 흔들릴 수 있는 어떤 그런 부분의 요소가 있어 보입니다. 어, 승부나 결과를 선택해야 될 일은 하지 않는 게 좋겠습니다. 돼지띠, 돼지띠는 어, 기본적으로 서로가 소통이라든지 감정이라든지 자기가 생각하는 바들을 서로가 잘 전달될 수 있는 어떤 그런 어, 운이라고 볼 수 있어요. 이런 날 특히 남녀가 감정을 주고받기에 좋은 날이다라고 볼 수 있어요. 자기가 생각하는 바들을 전달하면 진정성 있게 받아들여지기가 좋다라고 볼 수 있어요. 이런 날 모임 같은 거, 미팅, 뭐, 뭐 예를 들어서 뭐 소개팅이든 어떤 만남의 형태를 가지면 그런 부분에서 자기가 생각하는 바대로 어, 의사 전달이 잘 될 수 있는 운이다라고 볼 수 있는, 불금이니까 뭐 그런 모임들을 해보는 것도 어, 권해드립니다. 돈은 출입이 좀 많을 수 있습니다. 애정관계는 참 좋습니다. 사건 사고 특별히 문제되거나 그렇지는 않습니다. 승부나 결과를 봐야 될 일이 있다면 보지 않는 게 좋습니다.